안녕하세요. 벌써 제가 조회수 오 회로 어, 그 러블리키즈의 조회수를 넘었어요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여기 보시면 여기 작은 별로 재미없은 소개가 별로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요. 제가 오늘 축하 영상으로 이렇게 조회수를 이긴, 그런데요, 다 조회수가 일 인 유튜브 찍은 분들도 있더라고요. 제가 봤을 때는 제가 그 영상을 봤는데요. 조회수가 다 일 회예요. 제가 보기 전에 다 영 회였어요. 그리고 제가 안 본 동영상들도 있는데요. 그거 다 일 회. 저도 조회수가 영 회도 있지만요. 음, 그래도 음, 조회수가 오 회가 된 거 보니까 곧 인기가 많아질 거라는 것 같습니다. 인기가 많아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여러분 안녕.